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실패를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도 성적이 기대만큼 나오지 않을 때, 좋아하는 친구에게 진심을 다해 이야기했는데도 무시당했을 때, 운동 경기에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패배했을 때, 그때 어떤 기분이 드나요? 아마 실망감과 좌절이 몰려왔을 것입니다. 난 왜 이렇게 안 될까? 라는 생각이 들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다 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사람도 그런 실패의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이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순간이 펼쳐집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에 서 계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한 무리의 어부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한 채 지친 몸을 이끌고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시몬 베드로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배를 빌려 호수에 조금 띄우고 그 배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베드로는 피곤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동안 무언가 특별한 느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상치 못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는 고기를 잡는 전문가입니다. 예수님은 목수 출신의 선생님입니다. 어부인 베드로의 생각은 이랬을 것입니다. 예수님, 저는 밤새도록 해봤어요. 이미 다 해봤다고요. 고기 잡는 것은 제가 더 잘합니다. 지금은 고기 잡힐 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처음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 그러나 바로 그 다음 말이 중요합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베드로는 자신의 생각과 경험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기로 한 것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렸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길 정도가 되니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고기를 잡아 다른 배에 있던 친구들에게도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계산을 넘어 예수님을 신뢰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베드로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팔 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보통 사람이라면 와 예수님 최고예요. 한 번 더 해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베드로는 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거룩함을, 위대하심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고작 물고기 몇 마리 때문에 아둥바둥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이 세상의 주인이셨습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예수님은 베드로를 단순히 어부로 남겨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사람을 낚는 어부, 즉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듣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베드로는 배도 물고기도 직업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의 실패 속에 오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밤새 실패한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듯이 우리도 실패의 순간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는 끝났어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예수님이 역사하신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실패의 순간도 예수님께 맡겨야 합니다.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말고 그 자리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세요. 이미 해봤어, 안 돼 라고 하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다시 도전하세요. 예수님이 주신 우리의 사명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냥 공부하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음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실패 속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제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사명을 깨닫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